안녕하세요. 진짜 마음 먹고 10분 모버실 편집하는 세온이 세온. 그러게요. 어떡하죠? 아! 편집자 구해용. 있어요. 홍보, 색출, 반모, 연락입니다. 그럼 여기로 와주세요. 어? 편방도 예쁘고 글자 크기도 딱 좋네. 당장 홍보 색출해야겠다. 정말 예뻐요. 지금 홍보 색출할게. <laughs> 응. <laughs> 오키오키, 한국 1호 들어와라. 맞아, 토끼야. 이거 집배시야. 그만해줘. 와, 안녕. <laughs> 오랜만이야, 진짜. 토끼야, 너 제발 집배 그만해. 안 한다며. 편집자 박탈이고요. 차단할게요. 다시는 보지 맙시다. 이응이응. 그런데 근데 나 <laughs> 10분 편집 어떻게 다 하냐. <laughs> 응? 여긴 어디지? 에? 뭐야? 응? 넌 그 싸가지 없는 말포이? 이응이응, 왔잖아. <laughs> <laughs> 뭐? 나 여자거든? 눈 삐었냐? 아! 개 아프네. 펑크씨, 스네이프 교수님, 말포이가 저 때렸어요. 말포이가 저 때렸어요. 스네이프 교수님 완전 무섭네. 네? 고작 10감점? 째째하시네. 부들부들부들부들. 없어요. 몰라. 그 헤르미온느 어딨어? 응, 고마워. 안녕, 헤르미온느. 있잖아, 그 사람을 죽이거나 뭐 기절시키거나 뭐 못생기게 하는 주문법 없어? 그럼 기절시키는 법 알려줘. 괜찮아. 어, 고마워. 응, 안녕, 고마워. 말포이 나와라. 페트리피쿠스 토탈루스. 수고. 어? 눈이 감기네. 응? 꿈이었잖아. 넌 몰라도 돼. 와! 다시 돌아갈래. 해리포터랑 얘기도 해보고 론도 보고 싶고 덤블도어 보고 싶은데. 어? 누군데 날 데려가! 하나, 넌 죽었어. 부들부들. 부들부들. 실시간 꺼요. <laughs> 안녕하세요. 다시 실시간 킨 세온이 세온. <clears throat> 어? 슬라임 묻었다. 빨리 떼야지.
아무도 안 오나. 아, 심심해. 누구라도 오면 좋겠다. 어헝. 그냥 실시간 끌까? 응? 뭐지? 뽀이가 내 저격을? 응? 아, 내가 채팅 보는 거 실수로 꺼놨구나? <laughs> 다시 켜야겠다. <laughs> 아니야, 괜찮아. 오해할 수 있지 뭐. 응, 갔다 와. 아니야, 아니야. 사과해줘서 고마워. 응응, 잘 가. 다음에 또 와. 안녕하세요. 임티로 인사하니까 귀엽네요. 저도 그래볼까요? 아, 맞다. 난 말로 해야 되는구나. <laughs> 임티로 말하니까 조금 이해가 잘 안 되네요. 말해주실 수 있나요? 진짜 말이네요. 그냥 차단할게요. 죄송해요. <laughs> 네? 이모티콘 바이러스요? 그래서 수련님이 혹시 걸리는 방법이 뭔가요? 미연님 이모티콘 두 번 쓰셨어요. 어떡해요? 죄송하지만 차단할게요. 죄송해요. <laughs> 맞다. 나 이모티콘 바이러스 걸렸네. Oh my god. 실시간 꺼요. 안녕하세요. 바이러스 백신 나와서 치료된 세온이 세온. 오, 일상 1등 축하 포카리 스웨트 짝짝. 호연님이랑 오해님은 아쉽게도 2등, 3등이세요.
호야님은 진짜 1초 차이로 2등이세요. 2등도 빨리 온 거예요. 그건 오해님 화면에만 그런 거예요. 제 화면에는 일상이가 1등, 호야님이 2등, 오해님이 3등이에요. 호야님 2등이라고요. 우기지 마세요. 저도 참는데 한계가 있어요. 그리고 초면인 사람한테 연이 뭐예요? 아직 예의 안 배우셨어요? 그리고 1등, 2등 뭐가 중요해요? 또 오해님 제발 뭐 상식 없는 말 좀 하지 마세요. 그런 말 쓰면 멋져 보여요? 두 분 다 잼민이이신 것 같은데 차단할게요. 아니요, 괜찮아. 실시간 꺼요.